히브리서 46번째 묵상입니다. 신약 성경 히브리서 7장 1절부터 7절 말씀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10분의 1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히브리서는 구약의 여러 가지 내용과 이미지를 이용하여 예수님에 관해 설명하고 있는데 특히 5장부터 7장까지는 예수님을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신 분으로 종종 빗대어 표현했죠. 그래서 6장 말미에서는 지성소로 들어가서 하나님과 친히 대면하는 대제사장의 특권이 진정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통해 모든 신자들에게 주어졌음을 피력함과 동시에 예수님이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의 사명을 온전히 성취하신 사실을 감격스럽게 선포합니다. 그리고 7장에서는 5장과 6장에서 잠깐씩 언급했던 멜기세덱을 보다 심도 있게 기록했는데 그것은 멜기세덱의 반열, 즉 서열을 따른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상세하게 설명하기 위해서죠. 자, 그렇다면 멜기세덱은 누구입니까? 앞선 묵상에서 몇 번 언급했다시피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온 아브라함을 축복한 살렘 땅의 왕으로서 아브라함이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여겨 전리품 중 10분의 1을 그에게 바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관한 내용이 본문에도 상세하게 기록됐습니다. 특히 멜기세덱이 처음 등장하는 창세기 14장은 물론이고 영원한 제사장으로 오실 예수님에 관해 예언했던 시편의 말씀에서도 다음과 같이 묘사하면서 그의 신비함과 신령함을 부각하기에 이릅니다. 창세기 14장 18절입니다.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시편 110편 4절입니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지난 35회와 37회 묵상에서 지적했다시피 히브리서 저자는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으로 빗대어 표현함으로써 다른 제사장들처럼 인간적인 기원 같은 것을 찾아볼 수 없는 특별한 제사장임을 일부러 강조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예수님이 완전한 대제사장의 자격을 지니신 이유는 죄가 없으시기에 다른 제사장들처럼 속죄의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는 순결한 제사장일 뿐만 아니라 멜기세덱처럼 하나님의 신비에서만 그 기원을 찾을 수 있는 특별한 제사장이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섬김을 받고 그를 축복했던 멜기세덱처럼 그분의 권위와 권세는 세상 어떤 권위와 권세보다 뛰어나시고 예수님과 그 사역의 효력은 영원 무궁하기 때문이죠. 히브리서의 저자가 몇 장에 걸쳐 멜기세덱에 관해 장황하게 설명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우월한 권위와 권세, 주님의 신성함과 신령함, 무엇보다 사람으로 오셔서 사람으로 사명을 감당하셨으나 완전한 정의와 평강으로 세상과 만사를 다스리시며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모든 만물의 시작과 끝을 주관하시고 영원 무궁한 생명과 은혜로 충만하신 분, 사람에게서 나셨으나 사람으로 말미암지 않으시며 죄인을 위한 대제사장으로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분, 멜기세덱에 관한 저자의 설명과 이 모든 해석은 바로 그러한 예수님을 더욱 부각시키기 위해 동원된 것들입니다. 자, 이쯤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또한 믿고 있는지 돌아보십시오. 불신자들의 상식선과 엇비슷한 수준이라면 진심으로 부끄러워하고 반성해야 마땅합니다.